안녕하세요. 오늘은 깊은 물에 들어가는 방법인 수면 다이빙 중 다리 먼저 다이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부력이 있어서 깊은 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몸을 이렇게 수면 위로 띄우게 되면 물속으로 들어가는 게 쉽답니다. 물속에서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몸만 위로 띄었을 뿐인데 수면 밑으로 쭉 가라앉는 것 잘 보셨나요? 이것이 수면 위로 몸을 잘 띄워줘야 하는 이유랍니다. 이번에는 팔 동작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보신 것과 같이 수면 위로 몸을 띄워준 다음 팔을 펴고 위로 쭉 뻗어주면 수면 위로 더 쉽게 가라앉을 수 있답니다. 다시 한 번 더 볼까요? One more time. 팔 동작을 자세히 관찰해서 어떻게 수면 다이빙을 하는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코를 잡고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걸 보셨나요? 이것은 equalizing이라는 동작입니다. 압력평형이란 수압이 높아지면서 귓속 공기가 압축되게 되고 그로 인해 고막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귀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 현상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압력평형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Equalizing을 하는 방법은 코를 막고 코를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흥 하고 불어주면 귀의 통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귀의 통증을 느끼기 전에 equalizing을 미리 시행해야 귀의 통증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즐겁고 안전하게 수면 다이빙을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